아, 한다.
걱정 마.
와, 나 말빨로 점쟁이까지 해먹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아, 한다. 어, 엄마, 나야 아들. 그럼 나 공부 잘하고 있지. 다름이 아니라 나 엄마한테 할 말이 있어서. 나 취업 준비 그만두고 장사 한번 해보려고. 아니야, 나 취업 준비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포기하는 건 절대 아니야. 나 정말 오랫동안 생각하고 많이 공부해서 얘기하는 거야. 나 정말 잘할 자신 있어.
네? 아니 우리가 오픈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홍보 이벤트를 합니까? 아 진짜.
왜 그래요? 뭐라 그러는데?
아니 본사에서 우리 보고 또 홍보 이벤트를 하라는데. 아니 그거 해봤자 그거 말이야 남는 것도 없고 정신없이 바쁘기나 하고. 오픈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진짜. 박 사장. 난데 자네한테 혹시 전화 왔었어? 왜 또? 뭐라는데?
답답하네요. 작은 가맹점 점주들은 죽으란 거예요, 뭐예요?
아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니 박 사장은 좀 젊으니까 이런 거 잘 알지 않아?
그동안은 본부에서 시키는 대로 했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다음. 어? 뭐? 아니 그럼 지금까지 계속해서 나를 속여왔다는 거야 지금? 아니 어떻게?
죄송해요, 아저씨. 근데 잠시만 저희 얘기 좀 들어봐 주세요. 사실 저희도 계속 아저씨 소식 전해 듣고 있었거든요. 요새 가맹본부 때문에 힘드시다면서요. 저희도 알아본 게 있어요.
네, 아저씨, 그 본사가 하란다고 해서 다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요. 가맹 점주들끼리 모여서 요구사항을 이야기하고 또 본사와 교섭할 수 있는 협의권도 있고요. 아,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만 마시고 점주들의 의견이 이렇다는 걸 본사에다 이야기하시면 충분히 시정될 거예요. 근데 이분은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저는 강 사장님이랑 같은 프랜차이즈 하고 있습니다. 창업에 대해 잘 안다 그래서.
그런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사장님 배지만 달면 어깨 좀 펴고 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몸도 힘들고 매출도 안 나와서요. 폐업을 하려니 위약금이 걱정돼서요. 돈 번 것도 없는데 위약금까지 많이 나오면 진짜 마이너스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부른 거야. 자네들은 혹시 무슨 해결책 있나 하고.
점개는 아니지만 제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게 뭔데요?
그게 사실은요.
아이고, 박사님, 관장님 오셨어요. 아이고, 예.
저희가 뭐 할 말도 있고 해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이분들은 누구?
우리 뭐 도와주는 친구들. 예.
본부장님, 저는 장사 접으려고요.
근데 갑자기 왜 그러?
장사 유지가 안 돼서 정리하려고요.
아이고, 참. 그럼 박 사장님이 예, 보자. 예, 위약금이 그러니까 2천이네요, 2천.
네? 2천만 원 구경도 못 해봤는데 무슨 위약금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아, 잠시만요. 듣고 있자니 안 되겠네요. 제가 알기론 실제 손해보다 많은 위약금을 부과하는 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참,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오셔야지. 지금 계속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잠시만 계셔보세요. 아유, 그러니까 그게 <clears throat> 예, 500만 원이 되겠네요, 박 사장님. 되셨죠?
네, 뭐 저도 그 정도면 합의할 수 있겠네요.
아, 저도 할 말이 있는데요.
아, 또 이분은 또 왜 갑자기?
그 장 사장님 가게에 또 홍보 이벤트를 하라고 하셨다면서요?
아이고 참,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 아, 참. 미치겠네.
그럼요.
예? 아니, 홍보 이벤트를 하면 장사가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의미로다가 제가 말씀드린 거지. 그. 아니, 그 강 사장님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죠?
저 1년도 안 됐습니다.
그럼 뭐 천천히 하셔도 되겠네요. 그냥 그럼 천천히, 예? 걱정하지 마시고
그럼 저희 뭐 얘기 끝난 거죠?
아이고, 살펴드리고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덕분에 제가 정말 한시름 덜었어요.
아, 아니에요. 저희가 뭐 한 것도 없는데요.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도움을 받은 건 나더라고.
<laughs> 아이, 별 말씀을요.
아, 자네들 그거 창업했다고 다가 아니야. 계속해서 나 도와줘야 돼. 나한테 진빚 그거 확실히 갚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네 진짜 좀 볼 줄 모르나? 그게 사실은.